이번 핑 온다 온다.
안돼. 기절. 기절.
나무 여기. 돌 돌 돌.
가다가.
나이스.
집 애들 봐야 돼, 집 애들.
위, 바로 위. 집 바로 위. 살짝 있는.
리? 여기?
나이스. 하나 더.
어, 폭.
꼭 길어, 길어.
한 대 박았어.
살짝 푸시가 가볼.
여기 세 명이다.
삼 일 층 일 번.
차 기절.
올리는 중.
착각 나와, 왼쪽에서 착각 나와, 이거. 이거 그냥 자리 써도 될 듯. 쓰던데. 아니면 지금 밀던가.
차를 가지고 왔어야 했나?
왼각 가여놓을게요.
기절. 집 뒤 조심, 집 뒤 조심. 삼 번 집 뒤 조심. 쟤 라스트 같은데?
어디? 삼 번 집 뒤?
삼 번, 삼 번. 어.
기절. 하나 더 있나 보다. 옥상 기절이에요.
삼 번, 삼 번, 삼 번, 여기, 여기. 연막 안에. 예, 집 뒤.